안녕하세요. 자미원한의원의 원장 허정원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 양기가 부족해져도 불면증이 올 수 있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우선 이 양기란 게 뭔지를 한번 설명을 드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양기란 건 한의학에서 우리 몸을 이렇게 따뜻하게 데워주고 에너지의 순환을 만들어주는 펌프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기운을 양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양기가 부족해지게 되면 신진대사가 좀 원활하지 않게 되면서 추위를 많이 느끼게 되거나 차가움으로 인한 증상들이 많이 생겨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이 아랫배 쪽, 하복부 쪽에 위치하고 있는 장부들인 대장, 방광, 신장, 그리고 비뇨생식기 쪽에 관련된 그런 기능 저하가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양기가 부족해지게 되는 걸까요? 우선 첫 번째로는 나이가 들면서, 노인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그 양기가 부족해지는 경우가 가장 일반적입니다. 우리가 선천적이라고 하는데요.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양기가 이만큼 있다라고 하면은 나이가 들수록 그것이 자꾸 줄어들게 되면서 결국은 양기가 부족해지는 상태가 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체질적으로 양기가 부족한 분들이 있어요. 타고난 체질, 타고난 선천적이 자체가 그렇게 양기가 많지 않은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젊을 때부터 약간 이렇게 양기가 부족한 증상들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고요. 세 번째로 정상적인 양기를 가지고 태어났고 잘 지내오시다가 무리하게 정신적으로 육체적인 활동을 많이 하고 난 다음에 양기가 갑자기 급격하게 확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은 한 끗 차이인데요. 양기가 적당히 좋을 때랑 그 다음에 양기가 부족해질 때랑 이게 하나 차이라는 거예요. 이 선에서 내려오게 되면은 양기가 부족해지고요. 조금 남으면 양기가 부족하지 않고 다시 수면이라든지 정상적인 활동을 통해서 보충이 되고, 그러니까 이 한 끗 차이 때문에 육체적인 활동, 정신적인 활동 이후에 양기가 부족해지는 상황으로 갑자기 확 내몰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로 오랜 시간 동안 추위에 노출되었을 때도 양기가 부족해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추운 곳에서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 추운 환경, 뭐 냉동실이나 냉장고 있는 그런 곳에서 계속 이제 일을 하시는 분들, 혹은 반대로 너무 더운 곳에서 일을 하면서 땀을 지나치게 많이 흘리게 되었을 때도 이렇게 양기가 부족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차가운 음식을 지나치게 많이 자주 습관적으로 먹었을 때도 양기가 부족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차가운 음식을 먹게 되면 그 음식을 다시 따뜻하게 데워주기 위해서 우리 몸의 양기는 또 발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너무 지나치게 많이 차가운 게 계속 들어다 보니까 그걸 데울 수 있는 양기가 계속 부족해지게 되는 상황, 그래서 양기가 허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양기가 부족해졌을 때 우리 몸에 나타나는 증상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얘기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야간 빈뇨예요. 제가 일전에 방광이 허한해져서 방광이 차가워져서 나타나는 이런 야간 빈뇨에 대한 설명도 한 번씩 드려봤었는데요. 이것도 결국은 양기가 부족해져서 아랫배가 방광이 차가워지면서 나타나는 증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야간 빈뇨가 있고요. 두 번째로 설사를 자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리고 비슷하게 조금 스트레스를 받거나 신경을 쓰게 되면 설사를 하게 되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생기기도 합니다. 야간 빈뇨, 잦은 설사, 그리고 과민성 대장증후군, 이 세 가지는 체내 수분과 관련이 있는데요. 체내 수분이 좀 많아지게 되면 이 수분 하나하나를 또 따뜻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양의 양기가 필요해지게 됩니다. 근데 양기가 부족하신 분들은 이런 양기를 최대한으로 아껴 써서 최대한으로 부족해지지 않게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소변과 대변을 통해서 수분을 배출해 줌으로써 양기의 쓰임을 줄여내기 위한 하나의 보상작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수분을 배출함으로써 내가 양기를 쓰는 시간이나 기회를 줄이겠다라는 얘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아랫배는 차가워지는데요. 상체 쪽은 열감이 나타나는 갱년기 증상이 비슷한 그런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상열하한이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증상들이죠. 다섯 번째로 아랫배, 다리, 무릎, 발바닥 이 시려가지고 항상 뭔가를 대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발바닥이 너무 시려가지고 산 바닥에 딛지를 못하겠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양기가 부족해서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거고요. 여섯 번째로 조금만 추워도 심한 추위를 느낀다. 온도가 몇 도 내려가는 거에 따라서 내가 아 너무 추워, 다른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다고 그러는데 난 너무 추워, 이렇게 얘기를 하시게 되기도 합니다. 이 세 가지 증상은 양기가 부족해지게 되면 추위에 상당히 민감해지게 되는데요. 특히 하체, 아랫배 쪽에 추위를 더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위를 느끼는 것만큼 상체 쪽에서는 반대로 열감을 호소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상열하한인데요. 상열하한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상체 열이 많은 걸 잡아줘야 되는 상열하한이 있고요. 아랫배 쪽이 차가운 걸 잡아줘야 되는 그런 상열하한이 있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양기가 부족해져서 나타나는 그런 상열하한 같은 경우에는 아랫배를 따뜻하게 해줘서 양기를 보충해 줌으로써 이 상열하한을 잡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이 두 가지는 양기가 부족해지게 되면 체력 저하라든지 아니면 성적인 능력의 저하와도 같은 개념으로 통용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로는 조금만 움직여도 식은땀이 나고 기운이 쭉 빠지는 느낌이 들면서 아무것도 못하겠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 성적인 기능이 많이 떨어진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남성분들, 여성분들 모두 해당되는 경우입니다. 꼭 흔히 말하는 남자의 양기 뭐 이것만 한 게 아니고요. 여자도 양기가 부족해지면 이런 성적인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양기가 부족한데 왜 불면증이 나타나는 걸까요? 그 이유를 몇 가지 설명드려 볼까 하는데요. 일단 잠이 들려고 하면은요, 체온이 살짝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잠이 들 때 약간 춥다 이러면서 잠이 드는 경우가 많은데요. 양기가 부족하지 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 정도 체온이 내려가는 것에 대해서는 그냥 좀 춥고 마네 뭐 이런 느낌으로 그냥 지나가는데요. 양기가 부족해져 있는 분들은 이렇게 체온이 내려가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예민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온도 변화, 0.3도, 0.2도의 온도 변화에도 심한 한기를 느끼면서 추워서 못 자겠다라는 얘기가 나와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양기 부족이 불면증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앞서 말씀드린 그런 상열한으로 인해서 나는 양기가 부족한데 위쪽은 더워서, 상체 쪽은 더워서, 머리 쪽은 더워서 도저히 더워서 잠을 못 자겠다라는 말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수면을 취하는 중에, 잠을 자고 있는 중에 체온이 살짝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해요. 잠들기 직전에 떨어졌다가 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올라갔다를 반복을 하게 되는데요. 체온이 가장 내려가게 되는 그 단계가 바로 우리가 깊은 수면 단계에 들어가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깊은 수면 단계에서는 체온이 가장 낮게 떨어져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양기가 부족하다 보니까 추위에 예민해서 깊은 수면 단계에 들어가게 되면 체온이 떨어지니까 그게 힘든 거예요. 버티기가 힘들어서 깊은 수면 단계를 오래 유지 못하고 다시 체온을 올리면서 얕은 수면 단계로 올라와 버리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잠을 잤는데도 불구하고 잔 것 같지 않고 찌뿌둥하다, 몸살 기운이 느껴진다, 자고 났는데 오히려 약간 오한이 더 느껴진다, 춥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이런 상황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기력이 너무 약해져. 양기가 약하다는 건 결국 기력이 약하다는 건데요. 기력이 너무 약해지게 되면 정상적인 혈액순환이 되지 않고 신진대사가 원활해지지 않기 때문에 피로가 훨씬 더 많이 누적이 돼요. 피로물질이 몸에 더 많이 쌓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피로물질이 계속 쌓여서 피곤이 누적이 되게 되면 너무 힘들어서 잠들지 못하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결국 양기가 부족해서 피로가 너무 누적이 돼서 그로 인한 불면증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양기가 부족했을 때 불면증으로 이어지는 이 네 가지 이유에 맞춰서, 각각의 이유에 맞춰서 처방을 하고 치료에 임해야 된다는 것도 덧붙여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경우 치료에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생활 요령을 한번 좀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아랫배에다가 핫팩을 좀 하는 건데요. 주로 저녁 시간에 날씨가 좀 이게 뭐 덥던 춥든 간에 저녁이 되면 체온이 좀 떨어지고 주변의 기온도 떨어지니까요. 저녁 시간에 아랫배에다 핫팩을 좀 하고 누워 있는 거, 아니면 앉아 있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반신욕이라든지 족욕도 좋습니다. 다만 땀을 너무 많이 흘리게 되면 양기가 오히려 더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에요. 땀은 적당히 흘리는 정도만 하고 몸이 따뜻해졌다라고 했을 때 나오시는 게 좋고요.
세 번째로는 이불이나 잠옷 같은 거, 이 침구류는 조금 두껍게 준비를 해가지고요. 잠자리에 들 때 내가 추우면 언제든지 그거 이불을 덮을 수 있고, 조금 덜 춥게끔 잠옷을 좀 두꺼운 걸 입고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아랫배 쪽은 좀 따뜻하게 뭔가 이 런닝을 하나 더 입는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보재기처럼 감쌀 수 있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 더 덧대서 체온을 잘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한의학적 치료 방법이죠. 뜸 뜨는 거예요. 아랫배 쪽에다가 단전혈이나 아니면 관원 뭐 이런 혈에다가 배꼽 주변으로 해가지고 뜸을 자주 뜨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주 장기간 꾸준히 떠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이제 먹는 얘기인데요. 보양식을 자주 챙겨 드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근데 자주 드시는 건 좋은데요. 좀 이렇게 맛이 좀 이렇게 밍밍하다라고 해가지고 고춧가루를 막 넣어가지고 땡초를 막 집어 넣어가지고 매운맛을 너무 강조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땀으로 양기가 너무 또 빠져나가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피하는 게 좋고요. 좀 담담하게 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는 쑥이 있고요. 그리고 마늘이 있는데요. 마늘은 생으로 먹으면 너무 매우니까 약간 굽거나 오랫동안 쪄가지고 좀 달달한 맛이 강하게끔 만들어서 드시는 것도 괜찮고요. 그리고 계피, 그리고 말린 생강, 생강 말린 것 자체가 아랫배 쪽으로 내려가서 따뜻하게 해주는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요. 말린 생강, 그리고 홍삼 같은 그런 건강보조식품도 괜찮고요. 마지막으로 흑염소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흑염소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이 몸이 항상 냉기를 느끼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니까요. 남자분들이건 여자분들이건 양기가 부족해서 냉기가 좀 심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흑염소도 도움이 되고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음식들도 도움이 되니까 수시로 자주 좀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양기가 부족해서 따뜻하게 양기를 보충해 주는 음식을 주재료로 활용을 해서 도움을 받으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상열하한으로 인해서 상체 쪽의 열감이 심하고 아랫배도 차갑고, 그러니까 위쪽은 뜨겁고 아랫배는 차가운데 이게 양기가 부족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한다면 양기를 보충해주는 이런 음식이라든지 그런 약재들을 쓰면서도요, 상체 열감을 살짝 식혀줄 수 있는 그런 차가운 약재들, 뭐 고삼이라든지 황련이라든지 치자라든지 시호라든지 이런 약재들을 살짝 가미를 해가지고 식혀주면서 데워주고 식혀주면서 데워주고, 하지만 비율적으로는 데워주는 거를 조금 더 많이 6대4나 7대3 정도로 아랫배를 데워주는 것을, 양기를 보충해주는 것을 더 비중을 많이 하되 상열감을 꺼줄 수 있는 약재를 살짝 가미해주는 그런 요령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거죠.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 이런 양기가 부족해서 나타나는 불면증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많은데 서양의학적으로는 이 양기가 부족해진 불면증을 치료할 방법이 별로 없어요. 양기가 부족해진 사람들한테 수면제를 쓰게 되면 양기가 더 약해지기 때문에 불면증이 더 심해질 수 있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 중에서 수면제를 먹고 잤더니 그 다음날 정신을 더 못 차리겠다, 사람이 완전히 맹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겠다, 심한 무기력감이 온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살짝 요 양기부족으로 인한 그런 불면증을 의심해 볼 수가 있는데요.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 양기부족으로 인한 불면증은 상당히 접근이 용이한, 이해도 잘 되고 치료도 잘 되는 그런 한 분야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한의학적인 치료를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